이 주인공이 필요해가 두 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용엔터 대표 이용진입니다.
네.
어, 오늘도 저희 엔터는 엄청난 스펙을 가지신 분들이 오십 분 정도 대기하고 계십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어, 저희 지원자가 오십 개가 넘는 개인기를 준비하고. 왜 웃으시죠?
어, 이발하셨네요.
저기요.
저번 주랑 너무 모습이 다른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머리가 너무 기셨어요.
저기요. 이거 뭐야? 저기요, 뭐 모차르트의 부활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머리라 해서 바꿔봤습니다.
아,
유행하는 머리.
아, 누가 이렇게 자꾸 저 뜯었어요 위로?
네, 저희는 <laughs> 오십 개가 넘는 개인기를 할 수 있는 지원자 한 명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못생기게 나오네요.
<laughs>
아프리카 불소 같아요.
과연 어떤 분을 주인공으로 캐스팅할지 랜선 오디션을 통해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지원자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e come come.
자, 일단 저희
오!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이거 주유발이 벌써 유행을 하잖아요. 지금 선글라스랑 안경 두 개 지금 쓰고 계시잖아요.
예,
어, 소개 한번 드려볼까요, 그럼?
부산 사는 스무 살 박지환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아, 선글라스 다시 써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다음 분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 지원자 바로 화면 보여주시죠.
어!
오!
오디션은 내가 붙는다. 네, 안녕하세요. 오리온 과자사업부에서 일하고 있는 고래밥이라고 합니다.
레밥 씨.
아, 랩업 씨 반갑습니다.
아, 우리-
어, 랩업 씨는 전에 무슨 일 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우리 레밥 씨가 사실은 네. 원래는 배구 선수 출신이에요.
어.
근데 그 배구 선수들의 특징을 잘 캐치해서 그 중학생 배구 선수랑 브라질 배구 선수를 관찰을 했거든요.
네. 오. 네네네.
왜 웃으시죠?
아니.
기본 대사 치는데 왜 웃죠?
그게 저기요.
네.
너무 못생겼다.
네, 그럼 먼저 중학교 배구 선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예, 예. 오, 네트네요.
중학교 오. 오.
네, 다음은 브라질 배구 선수입니다.
좋습니다.
오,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가? 어, 뭐야?
이야.
오, 야, 세레머니도 위해서.
이야, 채공 시간이 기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야.
아니, 고래밥 씨 혹시 그 배구하다가 배구공 얼굴에 맞는 연기도 되나요?
어? 블로킹하다가 얼굴에 공 맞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블로킹! 어, 블로킹 하네요. <laughs> 야!
이야.
역시 아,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오디션은 내가 붙는다.
야, 아, 근데 신기하네요.
어, 왜요?
네.
저희 쪽 지원자도 전직 배구 선수 출신 아닌가요?
그렇죠.
아, 설마.
아, 예,
아니 저희 그 지원자분도 그러면은 블로킹 하다가 공 얼굴에 맞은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어.
어. 아, 미분적 분책이 있네 뒤에. <laughs> 오! 오! 그렇지, 공 맞았다. <laughs> 오! 야!
오!
야!
이야, 이 슬로우 모션.
이거 매트릭스 연기까지. 어.
아, 혹시 저기 의대 학생이에요?
아니요, 정중앙과요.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의대생이 갑자기 왜 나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가, 가운을 입고 계시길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용진 씨 여기서 딱 걸린 거예요, 무식한 게.
에? 아, 누가 똑똑하다 그랬습니까?
미분 적분이랑 의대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 근데 하필 오늘 오늘 되게 똑똑해 보이시네요.
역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포항공대 학생 같아.
<laughs> 예, 되게 똑똑해 보여요.
아, 예.
아니요, 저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아. 네.
아, 다른 분
어, 가능할까요?
이번에 사십 번 김민주님께서 두 분이서 배구공 가지고서 예, 대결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 기대가 되는데 벌써.
한번 연결해 주시죠.
예.
아, 오, 어이.
오. 아니, 쉐딩을 너무 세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이분, 어이 뭐 입술 왜 이렇게 조금해요?
쉐딩을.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서부터. 자,
자, 자, 아무 쪽이나 먼저 성공해서 주거니 받거니 가볼게요.
아, 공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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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돌면서.
어, 돌았어. 스핀, 스핀.
자, 스파이크 한번 갈게요.
아니 뭐 헤드락.
스파이크에서 헤드락이 아니라 스파이크에서 모니터에 공이 꽂히는 거 한번 가볼까요?
오,
오, 열받았다.
뭐야? 아, 잘 봤습니다.
어, 어, 예.
어우, 저 선글라스가 많이 기울어졌네. 예.
아, 좋았습니다. 아니, 근데 아무래도 이런 개인기보다는 예, 해외판 버전이다 보니까 해외 연기를 좀 잘해야 되거든요.
아, 사실 저희 그 오징어 게임 아시죠?
네. 그죠, 그죠.
거기서 일 번 참가자 오일남 할아버지 해외 버전으로
알죠, 알죠. 그렇죠.
오.
이런 걸 필요로 한다고?
오일남 할아버지가 일본판 버전으로 오징어 게임을 일본판 버전으로 준비했거든요, 연기를.
어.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일본판 버전 이름은 어떻게 되죠?
어, 이찌남입니다. <laughs>
아, 오일남이 아니고요.
오일상이 오일상이 아니네요.
예, 이찌남. 이찌남상. 예.
<laughs> 이진남 할아버지가 일본판 게임, 일본판에서 무슨 게임을 하시죠?
스모 선수로. 네, 스모 게임을 하면 스모 게임을.
오,
스모. 예.
네.
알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 다들 기죽지들 말아데스. 스모는 이 파워가 다가 아니문이다. 예, 私가 소시적에 나와바리에서 스모를 꽤 했으문이다. 어, 야마만 잘 돌린다고 이게 파워가 부족구해도 충분히 쇼부가 가능하다 です. 경기 스타트. 오라 오라. 아, 아, なに. 아이, 아, 아, 졌네.
아니, 아까 이긴다 그러시지 않았어요?
어, 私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이,
어? 안 끝났나요?
어, 잠깐만요. 스모 선수가 한 명 더 있는 건가요? 아, 브이아이피.
<laughs>
<laughs>
브이아이피 저기 바디 프렌드 되나요 혹시?
어?
아, 이거 뭐야?
여기까지입니다.
야, 어, 이거 대박 나겠는데요, 일본판 버전.
이야, 외국 버전은 이게 쉽지가 않은데.
네.
어, 이거 혹시 뭐 가능하신 분 계실까요?
뭐
아, 이거 너무 세기
요거 이길만한 거?
일본어도
때문에 참가율이 좋았었는데 이번 무대는
예, 아무도 안 되네요. 예.
아니면은 나는 뭐 그냥 오징어 게임 명장면 잘 따라한다라도.
네.
어, 잠깐만요.
어, 어, 십사 번 참가자요.
십사 번 한 번만 연결해볼까요? 십사 번님이 지금 방금 예 방금 전에 엄청난 연기를 잠깐 보여주셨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켜지면 그냥 바로 보여주세요.
과연 어떤 연기를 보여주실지.
뭘 망해요? 어, 잠시만. 아, 다시 돌려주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다시 돌려주세요. 방송사고잖아, 이 사람아. 왜 연결해, 이거를?
아니, 달고나 한 거야, 달고나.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런 장면이 있어?
아, 있어요.
달고나. 아, 있어요.
뭐를? 자기 손을 막 이렇게 하는 게?
아, 달고나, 달고나.
아니지, 달고나.
아니, 달고나 게임에서 오징어 게임 지금 몇 주째 하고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지금 오징어 게임을 지금 몇 주째 하고 있는데.
아, 죄송해요. 아, 이분은 오징어 게임을 안 보셨어요, 아직.
자, 좀 더 보여줄 게 있으면 보여주시죠.
아, 그러면 저희 지원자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장면을 또 일본 버전으로 해서 조금.
네. 네. 어, 이 장면 나옵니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아! 마네키네코.
사쿠라 꽃이 피었습니다.
오.
오.
사쿠라 꽃이 피었습니다.
오.
<laughs>
사쿠라 게임으로 music start.
뭐야, 갑자기.
비비에이비 이진남과 강미남. I have 시바견, I have 라마. 어, 시발.
제발 야메떼. 이러다가 우리 다 나가리 됐어.
아, 마무리까지.
이따이.
야, 잘 봤습니다.
예.
어, 충분히 뭐 본 것 같습니다. 충분히 본 것 같고 이번 오징어 게임 해외판 버전의 주인공을 캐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쪽 다 모니터 꺼주시고요. 과연 어떤 분이 주인공으로 캐스팅될지. 주인공은 바로 이분입니다.
어!
오! 고래밥씨 축하드립니다.